이렇게 했으면 쫓아가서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테니스의 신 신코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트위너 2탄. 저번에 이제 트위너 간단하게 말씀드렸는데, 트위너가 이제 많은 분들이 되게 어려운 샷이라고 생각하는데 사실은 <laughs> 되게 쉬운 샷, 쉽고 재밌는 샷 중에 하나입니다. 물론 실전에서 뭐 트위너로 에이스를 낸다든지 이런 건 어렵지만 그냥 네트를 이렇게 트위너로 넘겨주는 거 정도는 되게 간단하게 쉽게 할 수 있는 일이에요. 근데 이제 모르니까, 방법을 모르고 할 줄을 모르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되게 어려워하는, 그쵸? 뭐냐면 각도상 전혀 좀 맞지 않는 각도에 공을 치는 거니까. 그래서 오늘 2탄으로 이제 트위너 샷을 간단하게 한번 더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이건 뭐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데, 기왕이면 좀 할 줄 알면은 뭐 좀 멋있지 않겠습니까? 뭐 페더러 막 이제 프로 선수들 다 하는데. 그래서 되게 쉬운 방법이에요. 되게 쉽게 누구나 다 익힐 수 있어. 여자분들도 익힐 수 있을 정도 쉬운 건데, 방법을 모르면은 전혀 할 수 없는 샷이에요. 방법만 알면은 금방 해. 근데 연습은 좀 해야 되겠죠? 그래서 어떠냐면은, 자, 저번에 1차적으로 알려드렸죠? 자, 처음부터 뒤에다 놓고 치려고 하지 말고, 처음에는 그냥 옆에 선상에다 놓고 다리만 들고 그냥 이렇게 치는 연습. 그냥 이렇게 네트만 넘기는 연습. 요것만 하면 일단은, 요거는 누구나 다 할 수 있잖아요. 쉽잖아요. 그죠? 그러면서 약간 더 45도 방향으로 조금 더 다리 들고. 그러니까 처음에는 옆에다 놓고 다리를 들고 연습하고, 그 다음에는 조금 더 약간 뒤쪽에다 놓고 다리를 들고 연습을 하고. 처음엔 다리를 좀 충분히 들어야 돼. 그래야 칠 수 있는 공간. 처음부터 뭐 요만큼 열고 이렇게 칠 수 있는 실력이 안 되잖아요. 그죠? 옆에, 한 대. <laughs> 그 다음에 약간 뒤쪽, 이렇게 혼자 연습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완전 뒤쪽에서 다리 들고, 다리 들어. 자, 이러면 쉬워요. 요 이제 세 가지 방법을 연습을 하다 보면은, 아, 이게 이렇게, 요 느낌이구나. 그러면은 이제, 자, 낮게 해서 이렇게 하면 쉽죠. 그 다음에는 조금 내가 스스로 이렇게 던져. 그래서 좀 들어가면서 약간 요런 느낌.
되게 제일 알고 보면은 단순하고 되게 쉬운 샷이에요. 뭐 실전에서 막 쫓아가서 뛰어가서 쳐야 되니까 이제 쫓아가는 게 힘든 거지. 요 타이밍만 나오면은 다 누구나 다 칠 수 있는. 근데 연습을 처음부터 이렇게 하면은 이제 이 치기가 어려워. 초보분들은 다리를 드는 것부터 연습을 하셔야 돼. 나중에는 뭐 이쪽 다리를 들던 이쪽 다리를 들던 아예 안 들던 상관이 없는데, 거의 뭐 이런 식으로 쳐도 상관이 없는데, 처음에는 무조건 다리를 들어줘야 돼. 많이 들어줘야 공간이 생겨. 그렇지 않고 그냥 치려고 그러면 다 이 공간이 없으니까 치지를 못하는 겁니다. 자, 하나, 둘, 셋. 이 다리를 드는 것부터 연습을 하죠. 자, 모션 보여드릴게요. 아, 이거 뭐야? <laughs> 너무 낮은데, 이거? 안 맞는데? 어? 타이밍이 안 맞는데? <laughs> 야, 이거 너무 낮다. 야, 이렇게 했으면 쫓아가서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쫓아가면서 이런 느낌. 쫓아가면서, 아, 이거 아니야. 쫓아가면서 이런 느낌. 일단은 넘기는 것만 이렇게 따라가면서 이렇게 따라가면서 요거를 연습하시면 돼요. 따라가면서 따라가면서, 아, 이거 뭐 공이 <laughs> 좀 더 이제 탄도가 높이 나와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너무 이제 짧게 오네. 하여튼 이 느낌이에요. 그냥. 자, 1단계, 2단계, 3단계, 다리 많이 들고, 그 다음 4단, 내가 스스로 좀 높이 뛰어서 4단계, 그 다음에는 정상적으로 높이 뛰면은 5단계. 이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아주 간단하고 재밌게 손쉽게 할 수 있는 타법이에요. 그래서 실전에서 이제 로브를 넘어갔을 때 연습을 많이 하다 보면 딱 칠 수 있는 기회가 와. 물론 성공할 수도 있고 못 넘길 수도 있고 넘어갈 수도 있고 잘 들어가서 에이스 놓고 이럴 수라면 이제 좀 더 실력이 있어야 되겠지만, 요거를 순서대로 차근차근 따라서 이제 여러분들이 연습을 해보시면은 이게 별거 아니구나, 단순한 거구나, 요거를 금방 느끼실 수 있어요. 그래서 그냥 재미삼아 오늘 2탄, 제가 좀 최대한 좀 높였는데도 불구하고 탄도가 많이 안 나와갖고 제대로 못 보여드렸는데, 하여튼 아, 이거 아니다. 자, 하여튼 이렇게 이 탄도가 나오면은, 아, 왜 이래. 이 탄도가 나오면 들어가면서 이렇게 친다는 느낌. 들어가면서 친다는 느낌. 자, 오늘 생쇼를 하고 있네. <laughs> 자, 아주 단순한 샷입니다. 하다 보면 재밌어요. 그래서 그냥 펀으로 재밌게 배워보셨으면 해서 영상 올렸습니다, 여러분. 자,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사랑입니다. 다음에 또 봐요.